유튜브 레드라도 사야 되나?
됐다? 유튜브 레드요?
그거 왜요?
광고.
그거는 근데 솔직히 창렬이어. 네, 솔직히 그건 창렬이어가지고.
핸드폰으로 할 땐 쓸만해요.
아, 또 렉 걸리네.
아, 쓸만해 보여요.
그냥 모르겠네 그건.
지하.
전 아예 써본 적 없었고 지하에 또.
Well done. Biohazard container located.
지하가 제일 싫은데 난.
Ten seconds before insertion.
나 드론 세이브.
Five seconds before insertion.
어떻게 갈래 근데? 그 서마이트가 누구냐?
Biohazard container located. Proceed to its location.
근데 한 명이 안 보인다. 한 명. 벌써 같은 애.
저기 한 명 있다. 저기 한 명 있다. 저기 구멍 뚫리는데 예거가 샀는데?
<laughs> 아니
아니 아니 근데 예거 도망갔는데 왜 계속 쏴요 근데?
아니 제압 사격하다가 이게
아니 심, 아니 심지어 이거 조준도 안 하고 쏘고 있는데 아니 심지어 저한테 왔네.
일부러 조 아니
심지어 저한테 왔네 이건.
아니 씨발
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저한테 와갖고 왜 쏴요 이건? 이건 내 잘못 아니다 이건.
씨발 드, 예, 들어봐요. 잘못인 거지.
이건 내 잘못 아니다.
좀 닥치고 들어봐요. 제가 인정하는데 일단 제가 씨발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.
얘가 도망갔었어요 이거. 저거 봐봐요.
아무튼
그래갖고 들어간 거잖아요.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알아.
전 또 씨,
캐리 좀 해줘요 그러면.
아니 씨 아니 씨발 이게 이렇게 에임이 벌어지는데 그게 소희님 머리에들까지 토, 그 총알이 날아갈 줄 몰랐죠.
아니 궁금한데 예거는 도망갔고 그리고 예거를 조준하지도 않고 저한테 와갖고 대가리를 쏘는 건 심지어 뭐 거리가 벌어져 갖고 그러다 보니까 아
제가 씨발 소, 소희님 머리를 정확히 조준한 것도 아니고
정확히 조준했던데 거의? 영상 보여드릴까요?
씨발 보여주던지 저 씨발 중간에 한 번 이렇게 한 번 영 점 조준하고 나머진 다 그냥 그 뭐, 지향 사격밖에 안 했는데
봐봐요. 봐봐요.
빨리. 내가 찍고 있단 말이야.
봅시다. 자 봅시다. 영상을 보니까 음 확실히 이건
실수할 수도 있지.
어, 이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건. 이건 내 잘못 아님.
씨발 누가 소희님 잘못이래요?
어, 제 잘못이라고 하지 않았나? 여러분 이래서 제압사격은 좀 정확히 합시다.
전 씨발 그냥, 전 씨발 기분 좀 내려고
나 뭣도 하지 못하고 죽어버렸어.
Secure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
무주
기분을 내려고 제물을 바쳐왔고 우가 우가 아군을 제물로 바쳤다.
neutralized. Hostile activity. Neutralize the threat.
우가 우가. 안에 한 명 있는데 이미 오른쪽.
Secure the room. Protect the bio container.
저 카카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터널 터널 왼쪽 왼쪽에 온다. 이미 쏘고 있어요. 쏘고 있어요. 쏘고 있어 봐봐요. 뭐지? 왜 안 들어와?
Nice work.
저
Biohazard container secure.
<laughs> 무서워서 못 들어온 것 같은데.
smoke는 무서워서 안 들어왔나? 어? 저 smoke는 두려워서 못 들어왔다.
<laughs>